포항 출신 골프 유망주 열여덟 살 주수빈 양이 미국 여자 프로골프 큐시리즈를 공동 삼십사 위로 통과해 내년 엘피지에이투어와 이 부인 앱손투어 출전권을 따냈습니다. 주수빈은 십이일 미국 앨라배마주 하이랜드 오크스 골프코스에서 끝난 큐시리즈 최종전 팔 라운드에서 최종 합계 십삼 언더파를 기록하며 공동 삼십사 위에 안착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주수빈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부모와 같이 귀국한 이후 포항제철 동초등학교에서 골프에 입문하고 골프부가 있는 청하중학교에 진학하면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지난해부터 국내 각종 대회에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하며 한국 여자 골프의 명성을 이어갈 유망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도를 맡고 있는 손상훈 프로는 당장 내년 투어에서 우승을 노리는 것보단 상위권 안착을 목표로 훈련을 진행할 예정이다라며 내년에 좋은 성적을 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풀시드를 획득해 현지 입지를 공고히 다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